아, 두 분 모두 뭐 여자들의 롤모델, 걸크러시 같은 뭐 수식어가 이렇게 붙잖아요. 어, 두 분의 롤모델.
네.
그리고 진짜 어 이분 진짜 멋지다 싶었던 분 물어봤더니 마마무의 문별 씨라고 유빈 씨가 말씀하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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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네, 이제 이렇게 롤모델은 아니고 이번에 최근에 제가 심쿵한 적이 있어요.
예. 아, 진짜 문별 씨한테. 예.
네, 같이 이제 음악 방송 활동을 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그 계단으로 내려가야 됐었는데 문별 씨가 멋있게 이렇게 문을 이렇게 쫙 열어주시는 거예요.
네. 음.
약간 그래서 아, 심쿵 이래가지고 네, 약간 좀 최근 최근에 되게 반한 반했어요.
어. <laughs> 아, 그냥 아, 이 모습이 멋지다.
네, 네, 약간 그런 사소한 거에 여자들은 약간 조금 감동받잖아요.
어. 아.
별이 언니, 유빈님 문 잡아드렸나요? 이렇게 어, 댓글이 있는데요. 네, 설명 좀 해주세요.
아, 저도 그걸 봤어요. 유빈 선배님께서 이제 심쿵하셨다고. <laughs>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빨리 같이 인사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그날, 그날이 음주 이제 인사드리러 가는데, 그 저도 몰, 모르게 <laughs> 문을, 아, 쇼챔, 쇼챔.
아, 그날 쇼챔. 음.
요즘 이제 그날 저도 모르게 문을 이렇게 세게 팍 열어, 열어줘서 저도 놀랬어요. 저도 놀래고, 언니도 놀래고, 유빈 선배님도 놀라셨을 거예요. 근데 또 그걸,
그러니까 그게 그분, 그 선배님께서 이제 지나가셨어요. 유빈 선배님께서 저희가 이렇게 길에 서 있고 이제 저희 쪽에 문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문이 닫혀 있었죠, 당연히.
이게 저희가 길에 이렇게 서 있고.
문이 닫혀 있었는데 갑자기 별이가 이제 문 쪽에 있었는데 이제 선배님이 이렇게 지, 아 이렇게 하면서 좁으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별이가 갑자기 아! 딱 하면서 문을 갑자기 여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얘가 갑자기 왜 이러지? <laughs> 응.
<laughs> 나도 놀랬어.
근데 그 문이 이렇게 밀어서 열리는 철문이었어요, 심지어.
나도 너무 자연스럽게. 근데 세게, 네, 네. 무거워요, 되게.
그냥 뭐 이런 방문이 아니라 철문인데 갑자기 한, 그거를 한 손으로 했잖아.
이렇게, 이렇게, 네.
이렇게 한 손으로, 한 손으로, 아! 탕 열더라고. 근데 이제 나도 놀랬는데 이제 그 유빈 선배님께서는 얼마나 놀렸겠, 놀라셨겠어요.
얼마나 놀라셨겠어, 그치?
그 지나가다가 갑자기 문을 딱 여니까 그래서 이제 어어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하고 가시더라고요.
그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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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러고 하셨네.
그래서
그래서 너무 놀래켰나, 너무 선배님을 내가 너무 약간 신뢰를 저질렀나 했는데 이제 너무 좋게 또 받아주셔가지고,
어 맞아. 그 포인트가 되게 이제 유빈 선배님을 심쿵하게 만든 그런 포인트였었던 건가 봐요.
음, 좋게 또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도 박력 있게 <laughs>
나는, 나는 왜 그런 거지?
같이 마마무니까 감사합니다.
네. 그랬습니다.